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멋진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? 어, 오늘은 또 처음으로 저도 만져보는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이쁘게 상자에 지금 진열되어 있고요. 조금 고급품 같아 보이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좀 싸구려예요. 이렇게 꺼내 보겠습니다. 덮여 있는데 요거 빼낼게요. 이렇게 박스가 오리지널 박스 같기도 해요. 이게 처음에 어, 판매할 때 나온 건지 언제 나온 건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이제 그 오십 대 초반의 남자가 자기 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물건이래요. 자, 이렇게 보시다시피 되게 작아요. 이게 뭐냐면은 요 회사 이름이 보이는데 이게 J. Stevens라고 나와요. J. Stevens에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에이엔티인가 이렇게 컴퍼니 되어 있어요. 이게 뭐였더라? 제가 어제 찾아봤을 때는 알았었는데 까먹었어요. 아마 뭐, 뭔 툴 컴퍼니였는데 죄송합니다. 오케이. 어, 요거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은 보시다시피 여기 육 인치 밖에 안 돼요. 이렇게 짧아요. 그러니까 십오 점 삼 센티미터 되고 총열의 길이는 여기 삼 점 오 인치예요. 그러니까 팔 점 구 센티미터고 무게는 육 점 삼사 온스, 백구십칠 그램이에요. 되게 작고 가벼워요. 그리고 여기 이제 그 모델 넘버가 사십일, 그러니까 모델 사십일이고 Pocket Pistol이라고 하고, 그다음에 이제 이걸 tip up 권총이라고 얘기하거든요. 이렇게 요거 이제 누르면은 요 작동법이 요거 요, 요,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, 그죠? 요거 누르면은 이렇게 튀어나와요. 그럼 여기 실탄을 집어넣고 이십이 롱 라이플 한 발 넣고 해머를 제껴서 발사하는데 해머가 상당히 빡빡해요. 방아쇠도 좀 빡빡한 편이고 해머가 이거 완전 그 뭐야 사십오보다 더 강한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요 보면 또 이제 여기 일련 번호가 여기 있거든요. 삼구이오오. 요거 이제 이거 대충 찾아보니까 이게 아마 천구백삼 년부터 천구백십육 년 사이에 생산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백 년이 넘은 거예요. 그런데 너무 이뻐요. 너무 깨끗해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거 백오십 달러 주고 샀거든요. 이거보다 못한 건 이제 대충 찾아보니까 보통 한 사백 달러 이상이 팔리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저는 이제 그 건 브로커 그 웹사이트에 올려가지고 경매 사이트에서 팔아먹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요거하고 같이 이렇게 하면 요 상자 가격이 얼마 안 되지만은 이것도 아마 백 년이 넘었을 수 있거든요. 이 박스가.
요게 있음으로 해서 또 가격 상승 효과가 있거든요. 요거하고 같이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진열해서 팔면은 어, 가격이 아마 오백 달러 이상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그리고 저도 이제 잘 몰라서 J. Stevens에 대해서 찾아보니까 어, 천구백육십, 아, 죄송합니다. 천팔백육십사 년 치코피 폴스 매사추세츠 주에 있는 거기 동네에서 어, 조수아 스티븐스가 요 이제 권총을 그 회사를 설립을 했더라고요. 그리고 천팔백육십사 년도인가 요 tip up 권총 특허를 받았다 그래요. J. Stevens에서. 그러니까 요걸 요렇게 만들었나 봐요. 그런데 이제 명중률은 제가 볼 때 별로 엉망일 것 같고, 왜냐하면 되게 짧기 때문에. 어, 그런데 방아쇠가 너무 빡빡해요. 지금 생각보다 이거 참 제끼는데 힘든데, 방아쇠는 얼마나 부드러울지 한번 보자고요. 지금 방아쇠가 이렇게 톡 튀어, 이렇게 살짝 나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좀 빡빡한 편인데, 어, 죄송합니다. 다시 해야 되겠다. 그러니까 저도 참 이거, 이런 새로운 총기들 만져보고 하니까 재밌어요. 오, 일 파운드 십일 온스 정도밖에 안 되네요. 뭐 생각보다 괜찮은데요. 영 점 칠육 킬로그램. 어, 방아쇠는 부드러운데 이 해머가 조금 너무 빡빡하네요. 이거는 그 일반 그, 그 일반 그 삼십팔 스페셜이나 사십사 매그넘보다 훨씬 더 빡세요. 이게 아마 기름칠을 안 해줘서 그럴라나? 어, 저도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만져보는 진짜 이거 좀 신기하게 생긴, 못생기기도 하고 완전 단순하게 생긴 그 한 발짜리 tip up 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